어릴 때 읽었던 동화는 아기자기한 분위기에 다양한 교훈들 그리고 매력적인 스토리 덕분에 기억 속에 오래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동화적인 분위기를 게임으로 만들게 되면 몽환적인 분위기에 감상적인 느낌이 되거나 밝았던 내용을 반전시켜서 잔혹한 느낌이 들게 만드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판타지 가득한 동화풍 게임들 일곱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지금 한번 보시죠. Shady Part of Me는 빛을 피하는 소녀와 그림자 속에 움직이는 소녀를 조종하여 퍼즐을 푸는 게임입니다. 어둡지도 밝지도 않은 몽환적인 분위기와 그걸 받쳐주는 사운드는 플레이한 내내 힐링이 되는 느낌을 주게 만들죠. 거기다 그림자와 빛을 통해 서로 도와준다는 느낌을 퍼즐에 잘 녹여냈으며 비교적 난이도도 쉬운 편이라 가볍게 퍼즐을 즐기신 분들에게는 적합한 게임인데요. 다만 처음부터 끝까지 추상적인 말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스토리가 난해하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몽환적이면서 감성적인 이 게임, 빛과 그림자 두 가지를 이용한 퍼즐과 몽환적인 동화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TENGAMI는 죽음을 겪은 사무라이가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는 퍼즐 게임인데요. 마치 종이로 만들어진 것 같은 신비로운 느낌의 그래픽과 게임 진행에 있어서 어느 하나도 어색하지 않은 감성적인 퍼즐로 인해 이야기에 몰입하게 만들죠. 거기다 종이라는 소재를 이용한 다양한 오브젝트 사용자들은 팝업북을 펼쳐서 읽어보는 듯한 느낌을 들게 만들고 챕터가 끝날 때마다 시 같은 말들이 나와서 고전문학 같은 느낌을 들게 만드는데요. 다만 좋은 그래픽에 비해 게임 플레이 타임이 짧다는 아쉬운 점이 있지만 그래도 비주얼과 배경 하나만으로도 이 게임을 즐기기엔 충분하니 할인을 한다면 이 게임을 구매해서 플레이해보는 건 어떨까 싶네요. Carto는 폭풍 속에서 할머니와 헤어진 꼬마 Carto가 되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마법의 지도를 이용하여 할머니를 찾기 위해 여기저기 탐색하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지도를 통해 퍼즐을 풀어나가는 게임으로 자신이 있는 지형을 지도를 통해 위치를 바꾸거나 주변을 탐색하여 새로운 지도를 얻는 걸로 맵을 확장해 나가는 신선한 느낌을 들게 만들어주죠. 또한 엔피씨들이나 마을별 문화 등 지역마다 컨셉을 잘 살린 마을 디자인이나 마을 주민들과의 상호작용을 통한 감동과 힐링을 선사해주는 괜찮은 게임인데요. 스토리 자체는 매우 뻔디뻔한 구성을 가지고 있지만 그 과정에서 만나는 마을들과 모험을 느낄 수 있는 이 게임, Carto와 함께 힐링 어드벤처를 느껴보고 싶은 분들은 이 게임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 합니다.
애니메이션계의 거장 지브리가 게임을 만들면 이런 작품이 탄생합니다. Ni no Kuni II는 쿠데타로 인하여 왕국에 쫓겨난 에반이 각지를 모험하면서 니노쿠니 세계의 통합과 악의 세력을 저지하는 롤플레잉 게임입니다. 이 게임에서 가장 큰 특징이라면 역시나 지브리만의 캐릭터성과 그래픽, 그리고 인물들 간의 깊은 스토리와 동화 같은 탄탄한 스토리텔링으로 마치 지브리 애니메이션 속에서 모험을 떠나는 느낌을 들게 만들죠. 거기다 전작에는 제이알피지 형식의 턴제 게임이었지만 실시간 전투로 바꾸면서 컨트롤적인 요소가 증가함에 따라 게임의 긴장감과 재미를 더욱 극대화시켰는데요. 지브리를 좋아하는 팬분들이나 동화 같은 모험담을 좋아하는 유저들에게 이 게임을 추천합니다. Rakuen은 어느 병실에 입원해 있는 한 소년이 낙원 세계와 현실을 오가며 인물들을 돕는 어드벤처 쭈꾸루 게임입니다. 투더문의 음악을 작곡한 로라시기 하가라가 팀원들과 함께 만든 작품으로 뛰어난 음악성과 현실과 낙원 두 가지를 돌아다니면서 인물들 간의 고민을 해결해주는 따뜻한 이야기를 보여주지만 게임을 진행할수록 내용 자체가 투더문만큼이나 슬프고 안타까운 이야기를 담고 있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챕터를 진행하면 할수록 아픈 현실이 드러나면서 유저들의 눈물을 적시게 만드는 이 게임, 투더문을 즐겨하셨거나 감성 있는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동화는 위의 게임들처럼 밝은 분위기를 가지고 있지만 이 게임처럼 어두운 동화도 있는 법이죠. Neversong은 잠에 빠져든 소년 피트가 여자친구인 렌을 찾기 위해 꿈속 세계를 모험하는 플랫폼 퍼즐 게임입니다. 동화의 서막을 열리는 듯한 연출에 우울하기 짝이 없는 어두운 배경, 무섭게 생긴 보스와 잔인한 연출, 그리고 악보를 모을 때마다 점점 폐허로 변해가는 마을까지 끝에 다가갈수록 어두운 면을 보여주죠. 특히 할아버지가 동화책을 읽는 듯한 나레이션은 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 있어 동화 속 주인공이 된 느낌을 받게 만드는데요. 어두운 동화나 뒤틀린 몬스터를 보고 싶은 분들은 이 게임을 해보는 건 어떨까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친한 친구 사이인 아리나와 프렌드가 추억 가득한 몽환적인 세계를 탐색하며 기억을 되짚어보는 The Gardens Between입니다. 인디게임이라고 믿겨지지 않는 훌륭한 그래픽과 시간을 되돌리는 기능을 통해 비주얼적으로도 괜찮은 게임이죠. 또한 게임 자체는 따로 스토리를 알려주고 있진 않지만 추억이 넘치는 섬을 전부 볼 수 있게 나선형으로 만들어서 주인공들이 어떤 추억을 갖고 있는지를 눈으로 느낄 수 있게 잘 만들어져 있는데요. 게임 자체는 매우 훌륭한 편이지만 다른 게임들과 같이 세네 시간 정도면 엔딩에 도달할 수 있는 게임이니 할인을 노려서 구매를 하는 걸 추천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동화풍 게임들은 하나같이 비주얼이 좋고 게임 내용 자체도 감성적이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편인데요. 이런 게임들의 아쉬운 점이라면 비주얼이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게임 자체의 플레이 시간이 짧은 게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플레이한 동화풍 게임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영상 만족스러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무튼 리뷰어즈의 느삼이었습니다. 그럼 안녕!